네, 할렐루야. 할렐루야. 네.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오늘도 하나님 안에 거하는 홍광에임 청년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예배 들어가기 앞서서 함께 잠시 기도하시고 예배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어, 다음 주 목요일에 있을 수능을 응시하는 학생들을 생각하시면서 기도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요. 어, 특별히 제가 섬기는 고등부의 삼 학년 학생들도 있고 또 각 마을에 있는 어, 다시 수능을 응시하는 청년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생각나는 그런 지체가 있다라고 하시면 그 지체들을 생각하시면서 기도를 하셔도 좋습니다. 만약에 주변에 생각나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시면은 어, 내년에 신입생으로 우리 청년부에 함께하게 될 우리 고등부 삼 학년 학생들 생각하시면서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요. 어, 이 수능의 결과를 떠나서 내년에 청년부에 올라왔을 때, 청년이 되었을 때 그 청년의 시간에서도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어, 결과에 연연하지 않게 하시고 그 어떤 결과에서든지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함께 짧게 중보 기도하심으로 나아가겠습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주님, 수능의 자리가 얼마나 크고 부담스러운 자리인지 압니다. 하지만 압도되지 않게 하시고 결과에 연연하지 않게 하시고 수능하게 하여 주옵소서. 주님의 그 통치하심, 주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함으로 그 자리로 나아가게 하시며 무엇보다 그들이 더 믿음을 굳건하게 지켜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주님, 청년이 되어서도 변함없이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오늘 예배 가운데에서도 주님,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주님, 우리가 그 주님을 찾습니다. 주님을 높입니다. 주님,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옵소서. 주님, 변함없이 왕 되시는 주님의 이름을 우리가 찬양하고 높입니다.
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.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.